자, 정규대회 시즌 사 마지막 피날레, 정말 마지막 피날레죠. LLD. 여기에 이제 마돈님 그리고 크리디 저 이렇게 팀, 그리고 상대팀은 웅이님 그리고 위도님 이렇게 팀 결승전 붙게 되었습니다. 이 대 이. 먼저 템 확인할게요. 자, 웅이님부터 체크하겠습니다. 자, 이 투창의 삼십 공속에 백사십칠 증댐, 일 맥댐에 육십이 열에 백삼십팔 라뎀, 수량회복 붙은 세레모니얼 제-, 재벌. 오, 좋은 거 갖고 왔네요. 자, 그 다음 카이트 실드 쌍패 오십구 증댐 십이 힘 이십육 덱스 칠마나 이십육 마돌. 오, 마돌 상당히 많이 땡겨왔고요. 귀깨미, 자, 민댐링, 그리고 여기도 민댐링 역시 쌍스탯입니다. 둘 다. 냉기장도 잘 챙겨오셨고 마나랑. 아, 이 패시브 구 마력 오십이 생명 팔십삼 마나. 빙감, 빙감 챙겨오셨습니다. 여기. 그리고 갑옷 오십구 증댐에 백이십이 열에 십칠 힘 이십일 덱스 팔십 피 피갑 갖고 오셨고, 자, 서리빨 이 패시브 십 공속에 이 덱스에 냉기저항 십팔 월에까지 달려있는 장갑 갖고 오셨습니다. 아, 이 패시브 삼십 달려, 달려는 솔직히 뭐 유업이라고 크게 안 봅니다. 삼십구 증댐 백오 월에 십이 힘 십칠 덱스 사십이 피, 그리고 손즈 일 요렇게 주월작 잘 하셨고요. 그 다음에 고블린 요렇게 오늘 세팅하고 오셨습니다. 자, 그 다음 위도님, 자, 위도님 늑두루죠. 배틀해머 삼십 공속에 전투작해서 백칠십 증댐 십칠 맥댐 구십구 월에 자, 파댐 라댐 요렇게 뭐 붙어 있습니다. 내회에 작업하셨고, 서리빨 라뮬 이 변신에 오십팔 피 칠십일 마나 냉기저항, 그 민댐링 역시, 야, 이건 어뢰 빙감링 갖고 오셨습니다. 이렇게 어, 상당히 좋은 거 많으시네요. 그리고 피갑 역시 오십팔 증댐에 백일 어뢰 십팔 힘 이십칠 덱스 팔십팔 피 피갑 갖고 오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샌더 장갑 공속 충족 해주셨고, 뚜껑 이 변신에 십 헤잇에 십팔 맥댐 랩당에 백십팔 어뢰 이 분노, 자, 냉기저항에 육 힘 십팔 덱스까지 주월로 꽉꽉 챙겨 오셨습니다. 뚜껑 좋죠, 이것도. 자, 쌍패 타워실드 오십팔 증댐에 십칠 힘 이십오 덱스 오 피 이십팔 냉기저항 리카까지 박으셔서 힘제 낮추셨고요. 자, 귀깨미의 고블린 이렇게 오늘 세팅하고 나오셨습니다. 자, 마도님, 자, 컨밥이죠. 저랑 팀입니다 오늘. 자, 쯔바 공속이 빠르죠. 삼십 공속에 일단 백육십삼에 십팔 맥댐에 이백이 어뢰 증맥작 하신 것 같습니다. 이십, 뭐 이십에 십오, 아, 십팔 맥이 득템이죠. 십팔 맥댐 그런 거 박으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팔 민댐에 삼십사 맥댐 어뢰, 그리고 육 힘 사십육 피 요렇게 맥, 증, 민맥 어뢰 이렇게 뭐 작업하신 것 같아요. 스탯이랑. 그리고 민댐링 역시 쌍stat, 그리고 빈감, 민댐링, 만화 챙겨오셨고 힘, 어뢰 이렇게 냉기장도 챙겨오셨습니다. 일 바바, 그 다음에 칠 힘, 육 덱스 오십오 피, 십사 마나 냉기장 이렇게 아뮬에서 쌍stat, 피 다 챙겨오셨고 레지도 어, 극딜 그림실드 사백십오 딥에 쌍패 사십 증댐 오십오 어뢰 오 힘 십팔 덱스 어, 극딜 쌍패 전투작 하셨습니다. 랩당 일 바바스킬에 십육 민댐 십칠 맥댐 구십 어뢰 삼 전투 오, 십오, 십오 덱스에 오, 좋죠. 은색깔. 자, 그 다음에 불멸왕 세트에 고블린 이렇게 오늘 세팅하셨습니다. 자, 제 세팅. 자, 이십 공속 배틀해머인데 여기에 이제 샬 자겠습니다. 사십 공속에 백오십팔 증댐 칠 민댐 이백사십 어뢰, 그리고 랩당 투구 어, 서리빨에 붙어 있습니다. 이거 서리빨에 이 변신, 그리고 사십 증댐 랩당에 백사십, 원래 삼십 어뢰가 붙어 있어서 여기 이제 더 어뢰 추가 작업했고 삼 분노 십칠 덱스 십오 피 요렇게 뚜껑 갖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아뮬은 이 변신 이 민댐 육 덱스 오십일 피 팔십사 마나 칠 블레지, 그 다음에 쓰리패 페이스를 여기서 챙겨왔고요. 여기 이제 전투작 했습니다. 마돌도 붙어있고 고블린, 그 다음에 민댐링 빈감 어뢰 힘 챙겨왔고 또 민댐 쌍스탯 어뢰 냉기저항 챙겨왔습니다. 귀깨미 뭐 강타장 깜찍하죠. 십 강타에 십 공소 십칠 피 요렇게 오늘 세팅했습니다. 자, 불길의 강으로 가겠습니다. 자, 피케이 다 거셨고, 예. 자, 마도님. 자, 여기서 저희는 자리 정하겠습니다. 바로 마도님 선두 가시죠. 자, 마도님 선두. 자, 팀전 결승 십 선 하겠습니다.
Thank you.
LLD 삼십 렙 피케이 오늘. 야, 잼마, 잼마 상당히 세거든요. 하지만 이제 마도님도 잼마를 대비해서 이제 빠른 프레임에 찌바를 갖고 왔습니다. 자, 일 킬 했죠. 마무리했고, 과연 여기서, 아, 제가 또 한 점 먼저 선점 갖고 왔습니다. 자, 진팀 카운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What do you need? Thank you.
Thank you.
엘엘디도 상, 상당히 삼십 렙 피케이지만 매력 있습니다. 야, 이번에는 마도님이 잘 잡아주셨어요. 늑두루 세죠. 자, 늑두루 셉니다. 자, 서리빨. 자, 요렇게 한 포인트 더 챙겨왔습니다. 이 대 영. 자첸 두 번 사용 가능. 각 장교, 참교, 수리 한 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개인.
Thank you.
Thank you.
자, 오늘 정규대회 사 시즌 마지막 대회입니다. 조금 있으면 열두 시에 이제 저희가 시즌 종료 알림이 올라올 거예요. 어, 맥 한 대 맞았어요, 지금. 어, 위도님 세시거든요, 또. 와. 자, 이 대 일. 항상 제 경계 대상입니다, 위도님. 너무 세요.
Thank you.
Thank you.
어? <laughs> 왜 저를 때리세요? 오, 좋습니다. 저 조금만 더 때려주셔야 돼요. 위도님 무섭거든요. 오, all kill 가나요? 맥! 설마 제가 딸피로 지면 이거 마도님, 아, 타. 잘 됐습니다. 자, 삼 대 일. 마도님 탓할 뻔했습니다. 졌으면.
Thanks.
Thank you.
자, LLD 같은 경우는 뭐 칠링 요런 변수가 없기 때문에 본인이 세팅한 그대로 데미지가 들어가고 그대로 피해를 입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굉장히 디테일한 그런 섬세한 세팅이 필요해요. 그래서 더 재밌고요. 또 뭐 에이치엘디로 따지면은 그 노인네 전, 노인네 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약간. 자, 야, 그래도 마도님이 앞에서 지금 잘해주고 계셔가지고 굉장히 지금 수월하게 가고 있습니다.
자, 자첸 오케이. 상대팀 자첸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Help me. Thanks.
어. <laughs> 자, 근데 한 판, 다음 판까지 해봐야 알아요. 모릅니다, 이제. 아, 너무 밀리네. 자, 저희 바로 자첸 가시죠, 마돈님. 어차피 결론적으로는 저희가 뒤니까. 예. 자, 장, 자첸 바로 가겠습니다.
Thanks. Help.
자, 한 대만. 자, 데미지 들어갔죠? 자, 좋습니다. 자, 구첸 한번 할게요. 구첸 구역 체인지 오 대 이. 십 선이기 때문에. 자, 요즘 엘엘디도 좀, 어, 세팅 많이 하시더라고요. 또 다시. 자, 위도님 장교. 각 팀 지금 자첸 한 번씩 사용했기 때문에 한 번씩 남았습니다. 자, 그 마스크 오, 삼 분노로 변경.
Help. Thanks.
삼 분노 대 삼 분노죠 지금. 자, 한 대만. 그렇죠. 한 대면 뭐 많이 도움 된 겁니다. 자, 피버그 때문에 피가 상당히 많이 달아 있었어요. 자, 육 대 이.
Help me.
자, 아직, 아직 <laughs> 많이 안 오셔서 위도님 왜 이렇게 급하십니까?
Thanks. Help.
아, 근데 뚜껑 바꾸시고 나서 더 딜이 굉장히 아픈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자리 바꾸면 진짜 큰일 납니다. 저희 지금 상성이거든요. 위도님이랑 마돈님. 와, 피버그죠 지금. 육 대 삼.
Impossible.
Help. Thanks.
오, 맥 들어왔어요. 배틀해머. 자, 그렇죠. 연타. 어우, 잘 들어갔습니다. 이번에 운 좋았어요. 칠 대 삼.
Thank you. Help me.
이 선빵이 진짜 중요해요. 드루는. 지금 위도님도 세팅 굉장히 잘하고 계시네요. 와, 지금 뚜껑 바꾸시고 나서 지금 오히려 마도님 어뢰가 위도님이 좀 낮, 낮아지셨거든요. 그래서 지금 마도님 잘 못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 잼마 무섭습니다. 한 방 크게 들어갈 때 있어요. 맥. 자, 피버그 때문에 지금 피 안 단 것 같이 보이지만 피 달고 있습니다. 와, 손즈 때문에 와. 자, 팔 대 삼. 두 점만 더 따면 됩니다.
Thank you. Help.
자, 선타 들어갔죠. 와, 이번에 살짝 긁었습니다. 그래도. 자, 과연 마도님이 마무리 해주실지, 웅이님이 막아낼지. 오, 막아냈습니다. 웅이님이. 자, 팔 대 사. 자, 팔 대 사.
Help. Thanks.
와, 자꾸 민댐이 들어갑니다. 그렇죠, 연타. 그렇죠, 맥. 아, 지금 마돈님이 웅이님을 지금 못 잡고 있습니다. 상성이 또 있는 것 같아요. 요. 자, 팔 대 오.
Thank you. Help.
아, 선방 맞았다. 자, 아, 한 대 들어갔나요? 안 들어갔다. 오, 맥! 오! 자, 이거 모릅니다. 근데 웅이님이 또 버텨내고 해피 때문에, 쏜지랑 해피 때문에, 아, 막아낸다. 자, 팔 대 육. <laughs> 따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비상. 자, 비상이죠.
Thanks.
자, 피 채우고 오십시오. 자, 팔 대 육.
Help me. Thanks.
자, 팔 대 육. 자, 맥이 한 대 들어가 줘야 되는데요. 들어가 주나요? 자, 망치. 자, 실패. 그렇죠. 마무리. 자, 잼마덱. 마돈이 컴박. 오! 이번에, 아, 근데 잼마가 해피가 끝에 무섭습니다, 또. 아, 과연 팔 대 칠. 일 점까지 따라왔습니다, 지금. 자, 마돈님, 혹시 장교, 장교 안 하시나요? <laughs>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그냥. 또 뭐.
Help me. Thanks.
자, 선타 쳤습니다. 좋습니다, 이번에. 느낌 좋아요. 자, 느낌 좋습니다, 이번에. 아, 후반에 안 맞네.
자, 지금 손주 세팅을, 오! 이야, 큰 거 들어, 큰 거, 큰 거, 큰 거 들어갔습니다. 두 방. 이야, <laughs> 이런 운이. 방금 당황을 해가지고 제가.
Help me. Thanks.
자, 가보겠습니다. 마무리. 자, 한 대. 자, 연타 터져줘야죠, 이제. 연타. 어, 세다, 세. 자, 설마 또 여기서도 또 맥이. 구 대 팔. 자, 여기서 더 이상 이제 점수 주면 안 됩니다, 마돈님.
Impossible.
아니, 세팅이 좀
Thank Help you. Me.
장교하실 때 된 것 같은데 왜 안 하시고 계시고. 자, 좋아요. 더 이상 맞으면 안 됩니다, 여기서. 제발. 아. 자, 투수 가면 안 됩니다. 큰 거 두 방 들어가자, 또. 자, 마무리해야 됩니다. 자, 듀스.
Help me. Thank you.
자, 가봅시다. 체력전입니다, 이제. 그렇죠. 이제 흐름 옵니다. 흐름 왔어요. 그렇죠. 흐름 왔고. 이번 포인트 갖고 와야 됩니다. 그렇죠. 자, 좋습니다. 마지막. 이번 점수만 가져오면 됩니다. 와, 치열하다, 진짜, 오늘.
Help me. Thank you.
자, 연타, 연타. 피가 너무 없다.
기적의 두 방? 설마? 에이, 설마? 설마 마무리? 또 주스.
Thank help me.
손주 계속 피 들어가고 있죠 지금 데미지. 한대 싸움. 아, 이번 밀린다 진짜. 자, 마도님 장교 안 하시니까 제가 장교를 하겠습니다. 장교 하셨어야 되는데 <laughs> 장교를 안 하고 있어. 자, 제가 할게요. 자, 이 중요한 장교할 게 없나 근데? 무기를 장교해야 되나? 자, 요거 한번 믿고 가볼게요. 스틸레토, 스틸레토. 자, 이거 지면은 끝입니다. 자, 이거 지면은 이제 결승 우승자는 위도님과 웅이님이 차지하게 됐습니다. 자, 찌바 바꾸셨습니다. 다른 찌바로.
Help me.
자, 행운의 스틸레토.
Thank you.
자, 스틸레토. 그렇죠. 잘금잘금. 큰일났다. 둘 다, 둘 다 장교 실패한 것 같은데. 둘 다 장교 실패한 것 같은데요. 오! 아, 요렇게 해서 오늘 <laughs> 역전 당했습니다. 역전 당해서 오늘 자, 위도님과 웅이님이 사 시즌 마지막 피날레 LLD 결승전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자, 위도님 템 확인할게요. 자, 배틀해머 그 다음에 아까 병, 바꾸셨죠? 랩당에서 요걸로 삼 분노에 쌍스탯의 P. 자, 요걸로 바꾸셨습니다. 오 분노로. 아까 사 분노에서 오 분노로 랩당이 빠지는 대신에 이걸로 바꾸셨고, 어, 샌더, 그 다음에 빈감링, 민댐링, 피갑, 자, 귀깨미, 변신, 그 다음에 타워실드, 그리고 고블린, 요렇게 세팅하셨습니다. 자, 참 빠르게 볼게요. 어, 늦은 시간 이렇게 또 계속 방송 보고 계셔서 주셔서 감사합니다. 곧 저희 이제 또 시즌 마무리 시상식 바로 이어서 갈게요. 자, LLD 지참이죠. 삼맥댐 이십 월에 십오 피. 와, 오늘 경기 전부 다 치열했던 것 같아요. 헐밥전도 그렇고 HLD 팀전도 그렇고. 자, 올. 자, 지참, LLD 지참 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웅이님 템 볼게요. 자, 세레모니엘. 자, 좋은 거 갖고 오셨습니다, 오늘. 그리고 카이트 쉴드, 쌍패의 전투작, 그리고 마돌, 네, 피갑, 피갑 갖고 오셨고, 랩당, 랩당은 아니고 요건 이제 어뢰 충분히 채우셨고, 그 다음에 손즈가 오늘 굉장히 일 손즈인데도 왜 이렇게 뭔가 많이 데미지를 입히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도블, 서릿발에 이 패시브에 십 공속에 어뢰, 덱스, 냉기장, 그 다음에 패시브 빈감, 아뮬, 민댐링. 와, 이거 상당히 좋아요. 이거 탐납니다. 굉장히 고가일 것 같아요, 이거. 그리고 민댐링, 자, 귀깨미 요렇게 세팅하셨습니다. 자, 참 볼게요. 자, LLD 지참. 자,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빠르게 좀 더 속도 내주십시오. 더, 더, 더. 어, 빠릅니다. 한 중간 넘어, 어, 한 번씩 삑살나죠, 이제. 손 힘 풀리거든요. 집중하려 해봤자 집중이 흐트러집니다, 점점. 요쯤 되면 보세요. 삑살나죠. 이제 마구잡이로 넣자, 이렇게 또 마음이 바뀌죠.
손목에 이제 경련이 살짝 일어나죠. 자, 마지막은 뭐 비밀의 참인가요? 똑같은 거겠죠 뭐. 그렇죠. 이렇게 올지참 하셨습니다. 오늘 우승하신 위도우님 그리고 자, 웅이님 축하의 말씀드립니다.
Thank you.
그리고 저희 카톡방에 소감 한마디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곧 이어서 저희 또, 어, 시즌 시상식 바로 진행할게요. 늦은 시간 동안 오늘 또 방송 시청해주신 저희 APK 가족 여러분 또 감사합니다. 자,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